헬스 토픽과 함께 라이브 리뷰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신경계에 대해서 쭉 계속 알아보고 있습니다. 사실 좀 생소하기도 하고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 한데, 그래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그냥 좀 듣고 흘려버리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걸 한번 들어봤다 이런 데 의미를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그 신경계의 어떤 기능적인 부분에서로 조금 넘어와서요. 그래서 신경 통합에 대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우리의 각각의 신경세포들이 그런 어떤 뭐 화학적으로든 뭐 전기적으로든 이제 신호를 전달하고 있지만, 그런 것들이 결국은 기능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통합을 해야 되고, 그 통합되는 방법에 대해 가지고 뉴런 풀이라는 그런 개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신경세포와 신경세포 1대1이 아니라 뭐 다대다, 1대다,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그 기능으로 묶어서 뉴런 풀이라는 개념을 쓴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뭐 어떤 방전구역과 촉진구역이 있어가지고, 지난번에 좀 제가 설명 좀 어렵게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고 나니까 좀, 이게 좀 이해하기 좀 어려우셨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전구역이라고 하면, 뭐 쉽게 말해서 충분한 양의 어떤 전기 자극이 이제 전해져서, 그래서 전구에 불을 켤 수 있는, 그래서 다음 신호, 다음 이제 그 신경세포에도 전기 자극이 충분히 전해져서 또 다른 신호 전달 자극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부분, 충분하게 이제 전기적인 자극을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을 방전구역이라고 그러고요. 그 주변에 있는 구역은 충분한 전기 자극의 양이 되질 않아 가지고 그 자체만으로는 불을 켜거나, 뭐 불, 쉽게 말하면 불을 켜거나 아니면 뭐 또 이제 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다른 쪽에서 다시 또 다른 자극을 받아들여서, 그래서 이제 신호 전달 자극을, 신경 전달 자극을 이제 이렇게 신경 자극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중심 구역과 주변 구역으로 나누어서 이제 개념을 형성을 하고 있다, 이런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회로 유형, 그러니까 서킷이라고 하는 이 신경 회로, 이가 이제 이 뉴런 풀 안에서 어떤 형태로 이제 이 시냅스를 형성하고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잠깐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사실 이것도 아주 복잡한 그런 어떤 신경계의 어떤 기능을 그냥 좀 단순화해 가지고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이렇게 개념을 잡아 놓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뉴런 풀이라고 하는 이런 신경세포들끼리의 연결의 어떤 타입 패턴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네 가지 유형으로 한번 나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분산회로, 그 다음에 수렴회로, 그 다음에 반향회로, 그 다음 병렬 후방전 회로, 뭐 이렇게 제가 영어로 되어 있는 부분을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긴 했는데, 이게 뭐 이렇게 공통적으로 뭔가 해석이 되어 가지고 용어가 정립되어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여튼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제 신경의 어떤 자극들이 이제 이런 신경세포를 거치면서 점점점 이제 전달하는 신경세포의 개수가 늘어나는 그런 분산되는 자극이 점점점 분산되면서 증폭되는 그런 어떤 회로가 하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아주 몇몇의 어떤 뇌세포에서 신경 전달 자극이 시작이 되어 가지고 중간에 수많은 어떤 그 신경세포들을 거쳐 가지고 이런 근육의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거. 그러면은 몇몇의 어떤 뇌세포가 수많은 근섬유를 자극을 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신경 전달이 이렇게 단계를 지나면 지날수록 쫙 이렇게 넓게 퍼져서 증폭되는 그런 어떤 회로를 분산 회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럼 수렴 회로는 뭐 어떤 거냐면 좀 분산 회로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자극들 또는 다양한 그런 어떤 뭔가 정보들이 하나하나씩 깔때기처럼 쭉 모여가지고 집중시켜가지고 뭔가 강한 그런 어떤 흥분 자극 또는 억제의 어떤 효과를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왜 좀 뭐 이렇게 자녀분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애들이 이제 뭐 이제 이렇게 뭘 보고 미소를 짓는다든지 아니면 어떤 아이들의 냄새라든지 그 다음에 아이들의 어떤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만 봐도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런 다양한 어떤 이제 감각들, 뭐 청각, 촉각, 미각, 그 다음에 후각 이런 것들이 다 모아져서 우리 어떤 하나의 감정을 일으키게 되는 이런 것들의 어떤 그런 신경 전달 어떤 이 회로를 이제 수렴 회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반향 회로라는 게 있습니다. 뭐 진동 회로라고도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요. 이 신경 이제 전달 자극이 이렇게 분산 회로나 수렴 회로처럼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아니라 진행되면서 뭔가 도돌이표처럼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이 악보의 도돌이표처럼 이 회로 안에서 어떤 그 신경 전달 자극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이 반복되는 그런 횟수는 뭐 수초 동안 지속이 될 수도 있고 수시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평생 동안 이렇게 반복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수면과 각성을 하는 그런 어떤 우리의 그 어떤 일주기 리듬 패턴, 그 다음에 호흡도 우리가 어떤 이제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호흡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어떤 이런 신경의 자극에 의해 가지고 일어나는 것들이니까요. 그리고 보행 시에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팔을 흔든다든지 이런 뭔가 리드미컬한 그런 어떤 활동들을 할 때에 이런 주기적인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게 이런 반향 회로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병렬 후방전 회로라는 거는 조금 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병렬된, 그러니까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도달하는 경로가 여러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 A, B, C, D, E, F에서 Z까지. 근데 그 경로의 길이가 다 달라요. 그래서 A 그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신호 전달 자극이 도달하는 그 시간이 다 다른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1이라는 신호가 도착을 하고 난 다음에 이후에 2, 3, 4, 5, 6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쭉 계속해서 이 신호가 전달이 돼 나와서 그 도달하는 그런 어떤 그 도착지에서의 어떤 자극이 도달하는 그런 어떤 것이 한순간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지속적으로 쭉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어떤 자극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주로 뭔가 이렇게 우리가 정신적인 사고 활동을 할 때 딱 자극을 뭔가 딱 받아서 판단을 해야 되고 뭐 복잡하고 뭔가 정확한 사고를 해야 될 때 나타나는 것. 뭐 수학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수학 문제를 풀어야지 하면서 계속 계속 하지만 신경회로는 그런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사고를 하고 종합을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런 어떤 그 자극들이 이제 시간차를 두고 계속 계속 해서 이제 그 이런 병렬 회로를 거쳐 가지고 목적지에 도달하는 신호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이렇게 네 가지의 어떤 그 기본 유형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우리의 어떤 신경계 기능이 너무 복잡다양하기 때문에 이제 이 네 가지로 참 나눈다는 사실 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우리 신경계를 좀 나눠 이렇게 이해를 하면, 아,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신경계가 신경 자극이 분산되기도 하고, 그다음 수렴되기도 하고, 반향 도돌이 표처럼 이렇게 신경 자극이 계속 계속해서 반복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간차를 두고 계속 계속 뭔가 자극이 지속적으로 전달되기도 하는 그런 형태로서 신경계가 기능적으로 역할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조금 좀 오늘 좀 최대한 좀 쉽게 설명을 하려고 했으면 여기까지 들어가면서요. 그래서 이런 신경계 기능적인 결합에 대해 가지고 이걸 좀 보시고 난 다음에 또 신경계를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더 좀 더 뭔가 우리의 신경계를 바라보시는 그런 시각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런 그 신경계 통합에서 이런 회로의 유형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이 드는 게 이런 어떤 공부를 뭐 이제 다시 저 같은 경우는 복습을 하면서 또 느끼는 거는, 아, 우리 몸은 참 간단하지가 않구나라는 것들을 또 다시 한번 또 떠올리게 되거든요. 아무튼 우리 몸은 절대 간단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또 일깨워주는 그런 어떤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헬스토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